은행 창구에서 보이스피싱 범죄를 직감하고 빠르게 경찰에 신고해 그 피해를 예방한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연천농협 신서지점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쓰레기를 주우며 한 푼 두 푼 모은 돈을 한순간 날릴 뻔했던 위기를 직원의 기지로 모면할 수 있었습니다. 박미연 기자입니다.
연천농협 신서지점을 팔십 대 어르신이 방문했습니다. 어르신은 은행 직원에게 현금 천만 원 인출을 요청했습니다. 인출금이 거액인 만큼 직원은 수표 인출을 권유하는데도 어르신은 한사코 현금을 요구합니다.
그 전화세가 그 사십이만 원이 밀렸는데 그거 지금 안, 안 하면 뭐 혜택을 못 본대나 어쩐대나 뭐 가서 찾아오라고 그러더라고요. 얼마 있느냐 그래서 나는 또 그 바보같이 십, 천만 원 있었다 그랬지. 가서 그거 다 찾아다 놓으라 그러는 거야.
어르신의 분주하고 불안한 모습이 은행 직원에게 포착됐습니다. 자금의 용도를 묻는 질문에 제대로 답변을 못하고 불안해하는 모습에서 보이스피싱임을 직감했습니다. 상황은 지점장에게 바로 전달됐고 경찰 신고도 빠르게 진행되면서 사건은 일단락됐습니다.
처음에는 따님이라고 하셔서 또 여쭤봤더니 그때는 이제 갯돈이라고 말씀하셨고, 계속 물어봤더니 아시는 분이라고 하셨고, 계속 말씀이 바뀌셔서 그때 좀 의심이 갔었어요.
어르신은 재치있게 대처해준 은행 직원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동안 나 이 동네 댕, 동네를 뭐 어디로 다니면서 쓰레기 주고 뭐 한 푼 두 푼 모은 거지 뭐. 공재산이야 그게. 주지도 않아. 또 농협에서 안 줘. 늘 노인네가 할머니가 그 돈을 뭐 하려고 찾느냐고 안 줘요.
연천농협 신서지점에서 보이스피싱 상황이 올해에만 벌써 여러 차례 현금을 요구하는 고객과 실랑이가 벌어지기도 합니다.
돈을 찾아가셔야 되니까 돈을 무조건 달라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저희가 오백만 원 이상 현금 같은 경우에는 동의서도 받고 있고, 그리고 혹시라도 보이스피싱 관련된 상황을 항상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그 지급이나 이런 부분에 계속 마찰이 생기고 있긴 해요. 네.
연천경찰서는 빠른 대처로 보이스피싱 피해를 막은 은행 직원에게 감사장을 전달했습니다. 은행과 경찰의 협업체계가 주민의 소중한 재산을 지켜냈습니다.
최근 농촌 지역에서도 공공기관이나 금융기관을 사칭하여 전화를 한 후 금전을 요구하거나 앱을 설치하라는 사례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이나 금융기관은 어떤 경우에도 전화상으로 금전 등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전화를 해서 그런 요구를 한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바로 전화를 끊은 후 경찰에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농한기 농촌 지역에선 어르신들이 직접 창구를 찾아 송금을 하는 경우가 많아 농협 직원들이 보이스피싱 최전방 수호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박미연입니다.